이 줄은 그거죠. 여기까지 왔으면 꼭 한 번씩 등심을 먹어야 됩니다. <laughs> 시식 등심인데 너무 맛있어. <laughs> 저도 한 20명 정도 줄을 섰는데 저까지 왔으면 좋겠습니다. 드디어 찾았네, 제빙기. 제빙기입니다. 여기 보시면 가격이 가방도 주네.
가격 좋네. 가방도 줘 설마? 예전엔 가방 없었거든.
가방 주네.
그러면 가격 괜찮지, 이 가격은.
18만원인데 이거 여름 때 필수죠, 제빙기. 우리 냉장고하고 제빙기까지 사면 털털 털릴 텐데, 여보.
와.
우리?
아니야, 우리는 아이스박스 있어. 냉동 박스 있어.
아, 냉동 박스가 있어서 상관없나? 치킨 샐러드가 6,000원이네. 이것도 맛있겠네요. 여기 가서 하나 사 먹어야 되겠어요. 사이다 하나 주세요.
콜라 하나요?
예예.
카드 넣으세요.
사이다, 사이다. 되나요?
네.
빼도 돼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맛있겠다. 자, 사이다 먹어라. 먹어라, 얘들아. 주차장에 닭돌기가 들어왔네요. 두 마리가 들어왔는데. 안녕하세요. 오늘 이 카메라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어떻게 하는 거죠? 화질은 좋아졌는데 카메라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요?
봄 태양과
함께하는 여행 가시죠.
좀 더 깨끗해졌나 모르겠네요. 앞에 지금 캠핑 시즌이 됐으니까 저 롤링 쿨러가 62,000원짜리인데요. 리터가 58리터입니다. 이렇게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역시 또 캠핑 시즌이니까 앞에 랜턴 세 가지 있고요. 랜턴은 24,990원이네요. 25,000원이고요. 앞에 여기 방수포 있습니다. 요 방수포도 하나 깔면 좋죠? 요 방수포도 이렇게 매번 잘 놓습니다. <laughs> 그냥 펼쳐놓고 막 그러지 않으니까요. 13,990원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색깔 종류별로 있습니다. 패턴도 요런 패턴, 이 패턴, 그 다음에 요거 요런 패턴, 하나, 둘, 셋, 넷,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지 패턴이 있네요. 그리고 옆에 보면 융차입니다. 융차. 손수레인데 64,900원입니다. 이렇게 64,900원짜리 이렇게 있고요. 황사가 심하죠? 레저용 요거 19,000원, 20,000원 보시면 되겠네요. 요거 마스크 하나 이렇게 있고요. 역시 이제 요즘에 이제 가족들하고 캠핑 다니려면 이런 것도 있어야 되죠. 야구 글러브 40,000원 되겠습니다. 자전거 헬멧도 있네, 아동용으로. 요거 13,000원. 킥보드도 있네요. 70,000원짜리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우리 물놀이 해야 되죠. 계곡 가서 20,000원 주고 이렇게 애들 할 수 있는 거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애들 손에다 끼는 거 물놀이 계곡할 때 필요하죠. 계곡 캠핑장 가면 2만원이네 양쪽으로. 그리고 요거 하나 살까요? 33,900원. 34,000원에 튜브 엄청 크거든요. 이거 계곡 가면 튜브 이거 하나 필요한데 4만원 주고 하나 살까 생각 중입니다. 오, 사이즈가, 아, 이것도 인텍스네. 야, 이렇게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물놀이 해야 되죠. 스노클링 4만원입니다. 스노클링 제품 이제 시작이네요. 캠핑 시작이라 이렇습니다. 여기 위에 물총도 있네. 물총 15,000원. 그리고 캠핑에 필요한 것들 조금 앞에 이렇게 이제 생겼습니다. 이제 캠핑용품 뭐가 있는지 한번 찾아볼게요. 이거 테일러메이드 모자인데 10,000원뿐이 안 하네요. 이거 하나 샀고요. 그 다음에 이거 살까? 아니, 아니야. 배트만 사면 되잖아. 글러브 있고. 또 뭐 샀어? <laughs> 아, 자, 저는 캠핑용품으로 가겠습니다. 이제 캠핑용품 시즌이 와서 이렇게 앞에 진열이 되어 있네요. 여기 보시면 조금만 간이용 야외용 테이블이네요. 키친 테이블 같은 건데 20만원이네요. 그리고 옆에 요거 바베큐, 여기 가스 다 연결해서 하는 거 42만원, 41만 9,900원, 42만원이고요. 요거 전에 한번 봤던 건데 요건 야외용, 유럽유럽스럽죠? 16만 7,900원, 18만원 보시면 될 것 같고, 위에 튜브, 저 동그란 튜브가 6,290원. 아, 저 엄청 큰 거 16,700원. 저 뭐지? 사탕 같은 것도 16,000, 17,000원 보시면 17,000원, 18,000원 이렇게 되고요. 밑에 그릴, 이제 수영하고 계곡에서 물놀이하고 바베큐 뭐 그런 것들을 다 한 번에 나왔어요. 요 미니용, 이것도 야외 바베큐죠. 요것도 14만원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좀 갈게요. 앞에 요거 브리스타 회오리 치는 거거든요. 요거는 28,990원, 29,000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이쁜 거 나왔네. 그 다음에 이거 한 박스, 부탄가스 한 박스 18,000원, 17,890원인데 18,000원. 그리고 요거 스타터죠. Charcoal starter. Charcoal starter 29,000원. 그리고 요거 차콜 하나, 두 개. 두 개에 이게 몇 킬로냐면 하나에 한 8kg 되는데 8kg짜리 두 개에 31,990원. 재작년보다 조금 비싸졌어요. 근데 두 팩에 30,000원입니다. 어떻게 보시면 이거 한 소분해서 한 달 쓰거든요. 이거 한 달 넘게 쓰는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캠핑 한 번 갈 때 한 6번 갈 정도? 그러니까 총 한 12번에서 20번 사이, 적게 쓰면 20번? 그 정도 제가 쓰는 것 같고요. 여기 코베아 토치인데요. 코펠에 이 후라이팬 있고, 이렇게 안에 구성품이 하나, 둘, 세 개. 세 가지 이렇게 돼 있고, 후라이팬, 후라이팬까지 하면 4종이네요. 4종 세트에서 65,000원 보시면 되고요. 저번에 이게 이거 봤는데, 이게 앞에 저거네요. 요건 감성감성한데 52,900원입니다. 요거 콜맨 것도 요거도 60에 60짜리 29,900원, 30,000원짜리인데 둘 다 감성감성한 테이블이 싸게 나왔습니다. 제가 처음에 봤을 때는 저건 줄 알았어요. 롤 테이블인데 나무로 된 줄 알았는데 나무가 아니라 알루미늄이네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그래도 감성감성하네요. 보니까 요거 백패킹용 테이블인데요. 목까지 할 수 있는 테이블. 요 테이블 얼마냐? 32,490원. 보통 싼 것도 카페발이 한 5만원 정도 하는데 3만원대 하네요. 그리고 요거는 낚시 캠핑 의자. 보이시죠? 낚시 캠핑 의자. 아까 전에 잠깐만요. 요거 요 위에 걸려있네요. 보이시죠? 32,490원. 그리고 낚시 의자도 어디 걸려있을 것 같은데, 아, 여기 위에 보시면 타프도 있어요. 타프 괜찮죠? 요 타프도 있는데 낚시 의자는 어디 안 걸려있네요. 좌식이네요. 좌식으로 낚시 의자가 25,990원, 26,000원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거 파라솔. 아, 요 릴렉스 체어 먼저 볼게요. 콜맨 릴렉스 체어고요. 크기는 이렇게 높이 보시면 엄청 크네요. 릴렉스가 사람 키만 해요. 이거 보시면, 여기 보시면 높이가 제 허리 약간 위까지 오거든요. 그래서 요게 콜맨 건데 릴렉스 체어가 43,000원입니다. 44,000원 보시면 될 것 같고, 저기 비치 체어 의자 이거 어디 팔죠? 비치 체어 의자? 요것도 비치라서 괜찮은데 어디 있지? 앞에 안 보이네요. 이따 보이면 또 얘기할게요. 그리고 요거 마이너스 13도짜리 더블 침낭입니다. 마이너스, 어우, 엄청 크네요. 이것도 이거 꺼내면 못 펼 것 같아갖고 이렇게 이거 10만원입니다. 96,090원, 97,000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토 캠핑용으로 해서 이렇게 2인용으로 꼭 끼안고 자도 될 수 있게 이렇게 빵빵하네요. 마이너스 13도면 괜찮은 것 같고, 이것도 콜맨 거. 이 콜맨 코리아인가? 직수입인가? 이것도 어우, 이거 마이너스 1도, 마이너스 1도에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요거 가격 얼마나? 아, 53,000원 뿐이 안 하네요. 요것도 그냥 오토 캠핑, 그냥 가족 캠핑 할 때 써도 괜찮을 정도의 침낭이, 어차피 여름 때 같은 경우도 이렇게 너무 사양이 높은 거 침낭 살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 가족 캠핑 같은 경우는 저거 있잖아요. 전기 장판이 있어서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침낭입니다. 아, 침대래죠. 에어 침대인데 요거 실사용기 보면 59,900원, 60,000원 보시면 되는데 좋게 사용하시는 분도 있고 꿀렁인다는 분도 계시고 좀 그런 것 같아요. 사용기 보면. 그리고 해먹인데 요즘에 해먹 같은 경우 캠핑장 가도 나무에 손상 가고 그래서 이렇게 갖고 다니시는 분들 많습니다. 요게 69,900원, 67,000원인데요. 색깔은 요거 요색, 청색, 그 다음에 요거 무지개색 같은 거 이렇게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요거 보시면 오, 이제 나무 사랑하시고 그 다음에 그런 것들 하시는 분들은 꼭 이런 거 하나씩 갖고 다니시잖아요. 애들 위해서. 그 다음에 어른들 위해서 자는 것도 괜찮습니다. 집에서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래서 한 10만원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낚시 의자가 또 있네요. 저 위에 보이시죠? 낚시 의자가 8만원, 78,900원이고요. 그 다음에 릴렉스 체어 콜맨 거네요. 아, 저기 있구나. 아까 전에 저 긴 거 있죠? 그게 이 릴렉스 체어네요. 43,900원입니다. 봄이 왔어? 요거 아까 전에 타프입니다. 타프. 헬사 타프고요. 48,000원 보시면 됩니다. 48,000원 보시면 되고, 저 위에 걸려있죠? 저 위에 걸려있는. 그 다음에 요거 콜맨 백패킹용 텐트입니다. 17만 9,000원, 18만원, 18만원 보시면 되고요. 콜맨 백패킹용 또 괜찮습니다. 이거 매든용이지? 어? 아, 이거 백패킹용이 아니에요. 가족 캠핑용이네요. 6인용입니다. 6인용. 엄청 크네요. 보니까. 보이시죠? 6인용입니다. 사이즈가 어떻게 되지? 사이즈가 3m, 3m입니다. 3m, 3m. 엄청 큰 거네요. 그리고 폴은 그냥 플라스틱 폴이고요. 텐트인데 저기 플라이까지 씌우면 이렇게 멋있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요거 타프입니다. 아, 그늘막이라고 해야 되죠. 그늘막. 콜맨 거고요. 14만원입니다. 14만원인데 여기 위에 보이세요? 엄청 크죠? 한 10명 정도 수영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면으로 다 보이고, 이쪽 끝에까지 이렇게 옆에 걸어서, 그 다음에 비가 오나 옆에 햇빛이 비치면 좀 내려서 할 수 있는 이렇게 돼 있네요. 하나 막이 더 있는 거죠. 그리고 좀 더 가보겠습니다. 옆에 보시면 코비아 <laughs> sunshade입니다. 이거 그늘막이죠. 그늘막인데 5만원, 5만원 뿐이 안 하네요. 49,990원, 5만원. 색깔은 노란색, 노랭이, 파랭이 두 가지 있고요. 라이트 스피드. 요거는 여기 앞에 비치, 해변가에서 애들 놀 때 이렇게 놓으면 괜찮은 거거든요. 요것도 48,900원, 5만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람 이렇게 앉아서. 이거 어디 있지? sunshade는 위에, 노랑이는 위에 걸려 있고요. 아, 저쪽으로 보시면 있네요. 여기 보이시죠? Sunshade. 요게 해변에서 그냥 옆에 깔고서 앉아서 돗자리처럼 하고, 비 오면 저 위에 올려서 저 단추구멍 보이시죠? 단추구멍 위에다가 걸치는 타입입니다. 그리고 에어매트 있잖아요. 인텍스 거. 인텍스 거 요거 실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나온 게 보면 요거 쿨러들 15리터, 아까 전에 50리터 정도짜리 있었죠? 작은 거 15리터는 27,490원, 28,000원 보시고요. 앞에 요거 보시면 와, 이게 롤링 쿨러 여기 밖에 달려 있는 거거든. 이거는 26리터인데 42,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 이글루 롤링 85리터. 야, 이게 85리터네. 엄청 크네요. 요 85리터짜리가 104,000원, 105,000원 보시면 됩니다. 이글루 요거는 가방용이거든요. 가방용. 얘는 30,000원이네요. 리터수가 몇 리터야 이게? 리터수는 안 나네요. 캔으로 36캔 들어간다 그러고요. 요것도 접는식, 이거 낚시 가방으로 쓰셔도 되고 하여튼 쿨러 기능 가방입니다. 50캔 보관되는데 26,000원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어디 써 있어? 안 보이네요. 요거는 매트입니다. 매트. 매트인데 가격이 안 보여요. 잠깐만. 안 보여. 매트 45,000원이네요. 이렇게 방수되는 매트 이거. 그 다음에 요거 우산, 아까 파라솔 저거 보셨죠? 파라솔 여기 이 파라솔입니다. 파라솔 우산인데요. 요 가격은 28,000, 29,000원입니다. 그리고 요거 아까 전에 요거 애기들 비치, 아 애들 아니구나. 하여튼 이렇게 비치, 와, 이렇게 가방으로 또 멜 수도 있네요. 여기 핸드폰 놓을 때 자리 있고 뒤에 보관할 수 있는 거 다 있네요. 되게 귀엽네. 요거 39,000원입니다. 39,000원. 귀엽죠? 그리고 요거 이제 캠핑과 계곡에서 할 때 꼭 구명조끼 입으셔야 됩니다. 구명조끼 라지하고 뭐 스몰하고 전부 다 여성 남성 다 해서 가격은 55,000원이네요. 애들 거는 42,000원. 종류 많아요. 종류 많네요. 그 다음에 더 역류하는 30,000원, 28,990원 이고요. 요거 스피도 거도 있네. 스피도도 코스트코에 들어왔네. 스피도 물안경도 괜찮습니다. 스피도 거도 괜찮고 아레나나 스피도나 뭐 괜찮거든요. 오, 좀 브랜드 있는 게 좀 들어왔네요. 가격대가 21,900, 22,000원 보시면 됩니다. 스노클링 애들 세트거든요. 이거 30,000원. 그 다음에 우리 집에 있습니다. 이거 모래놀이. 이거 하나씩 제가 있잖아요. 우리 집에도 이게 다 있어요. 종류가 이런 종류고요. 17,990원입니다. 18,000원 보시면 돼요. 저희 집 그 차에 항상 실려 있습니다. 모래놀이하고 뭐 그런 거. 우리 집에 있는 또 이거 코스트코에서 저희가 이런 거 많이 삽니다. 계곡 갈 때 이런 거 맨날 갖고 노면 좋거든요. 21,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 브라보 펌프 비슷한 건데요. 펌프네요. 펌프 20,000원. 그 다음에 요거 튜브, 이것도 저희가 샀습니다. 집에 있어요.
6,290원, 6,500원, 아, 7,000원이 안 되네요. 그 다음에 요거 사탕 모양 아까 전에 저쪽에 보셨죠? 뒤에 있어 아까 처음에 보셨을 겁니다. 요거 16,700원, 17,000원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유아용 위에 보시면 이렇게 보이시죠? 차양막도 있고 요거 19,000원 보시면 되고요. 공작새도 있네요. 공작새. 요 공작새도 25,000원. 야, 장난 아니다. 악어 풀장도 있네요. 악어 풀장. 조그만 건데 이거 2m. 원 지름이 2m고요. 32,000원 보시면 됩니다. 이거 뭐 가족 풀장, 풀도 있네. 가족풀. 가족풀. 아, 이거네요. 여기 위에 보이시죠? 이거 가족풀 보이세요? 이거? 이거 가족풀입니다. 엄청 크네요. 89,000원이고요. 아까 그 공작도 여기 있네. 공작. 보이시죠? 공작? 공작? 요 공작. 그것도 25,000원. 그 다음에 요거, 와, 이거 수영장이네, 수영장. 몇에 몇이지, 수영장이? 3m, 3m네요, 3m. 3m고, 이게 10만원이고요. 가로 세로가 안 나와있지? 아, 여기 3m에 2m의 높이가 75입니다. 써있네요. 그 다음에 이거, 우리나라에서 이거 할 때, 이거 좀 있나요, 이거? 서핑 즐기시는 분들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서핑 하는 요거 얼마지? 아, 가격이 안 나와있어? 잘 모르겠네요, 이거. 아, 하여튼, 와, 이제 캠핑용품이 하나씩 나왔네요. 여기는 제가 메인 쪽이니까 뭐 다른 쪽도 한번 가볼게요. roof bag을 파네요. Roof bag인데요. 이거 사이즈가 여기 보이시죠? 900에 900짜리 372리터짜리인데 48,000원, 49,000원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네파게 나왔네요. 이렇게 조그만 거 미니 20리터짜리인데 40,000원이에요. 검정색 있고 빨간색 있고 네파 거. 그리고 기존에 봤던 거 콜롬비아 거 있는데 이거는 55,000원. 이렇게 12,490원. 저번에 제가 샀던 그 박스가 똑같은 거네요. 요거 12,000원짜리랑 요거 62리터짜리 조그만 거거든요. 뭐 조그만치는 않죠. 이거 12,490원짜리 이렇게 있고, 얘는 46리터짜리고요. 여기 보시면 11,490원. 그 다음에 캠핑용으로도 수납할 수 있는 거는 뭐 여기 소화기, 간이용 소화기. 아, 이거 큰 거네. 좀 이렇게 소화기도 조그만 거 더 있었으면 사고 싶은데 조그만 게 없네요. 예, 캠핑 갈 때 하나씩 갖고 다니면 괜찮을 것 같아서 혹시 모르는 상황에 그래서 이런 건데 약간 좀 무겁습니다. 이거는 없고 이거보다 더 작은 게 있는데 작은 게 여기도 안 파네요. 트레이더스에서도 봤는데 안 팔고요. 저희 집에 위닉스인가? 위니아인가? 공기청정기가 있는데요. 요거 샤프 거 10평용이네요.
27만 4,900원. 공기순환 요것도 파네요. 공청기 하나 사시려면 이거 27만 4,900원 괜찮은 것 같고, 여기 위에 제 괜찮다는 거는 다 주관적인 거예요. 가격하고 제품은 알아서 판단하시면 <laughs> 또 뭐가 괜찮다는 거야 막 그런 댓글이 있어가지고. 요거 공기순환인데요. 요거 뭔지 아시죠? 캠핑 갈 때 다 쓰시는 거. 요게 12만 9천, 13만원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엄청 세네. 이름도 토네이도예요. 토네이도. 오, 태풍 같아, 태풍. 그리고 요거 공기청정기 요거는 블루에어래요. 못 들어본 브랜드인데 얘는 10평이 안 되는데 49만 9천원, 50만원이네요. 이게 더 비싸네. 그리고 요거 쿠오레래. 쿠오레. 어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얘는 몇 평형이냐면 10평형인데 얘는 39만 9천원. 그 다음에 얘는 좀 미니 조그만 거네. 아, 이건 제습기네요. 오, 근데 제습기 왜 이렇게 조그매? 완전 조그만데? 손바닥 두 개만 하네. 6만원입니다. 6만원. 야, 위닉스 제습기. 얘는 16, 19리터. 16, 이게 35만원이네요. 이게 여름 되면 이런 거 필요해요. <laughs> 예. 요거 위닉스. 얘는 위닉스 거 20만 9천원, 21만원이네요. 위닉스 뽀송 10리터짜리. 얘는 LG 휘센 제습기. 얘는 역시 LG 거 비싸. 비싸도 좋아요. LG 게. 19리터짜리 55만원 보시면 됩니다. 여기 가성비 좋은 우리 런던 드라이지. 이거 맛있어요. 얘도 사이즈도 크고. 그 다음에 요거 봄베이도 맛있고 1,000원이고요. 요거 저희 집에 큰 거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똑같네요, 사이즈는. 저희 집에 이렇게 있는 건데 요거 뿌려 먹으면 맛있습니다. 뭐 고기 할 때 한번 두고 돼지고기도 괜찮고 소고기도 괜찮고요. 여기는 버거헌터입니다. 가격은 65,000원 보시면 되고요. 이런 거 타프 밑에 해놔도 괜찮습니다. 오, 쇼바가 있습니다. 쇼바. <laughs> 야, 괜찮네. 요거 우리 집에 해도 괜찮은데 19만원이면 사네. 우리 캠핑용품 밖에다 좀 두면 되는데 이것도 경비 아저씨가 뭐라고 할까봐. 아, 이거 좋네. 쇼바가 있어가지고. 오, 괜찮네 이거. 또 빵하고 고기가 추가가 됐네요. 또
야, 너네 여기 서 있어. 고기 준다. 여기 서 있어. 고기.
줄을 서야 됩니다. 줄을 서시오. <laughs> 하나 먹어볼게요. 프라잉.
에어프라이어 샀는데 이게 리터수가 7.8리터거든요? 우리 게 더 큰 것 같은데? 이게 더 작은데? 우리 전에 있던 거하고 사이즈 비슷한데? 그거보다 조금.
아니야, 전에 그거는 확실히 작았고 그거보다 큰데.
아, 그래? 근데 가격은 8, 7만 8, 얼마 차이 안 나나요?
그게 아니라
우리 얼마인가? 8만원대 아니었나?
우리 8만 원이었어. 아닌데 그게 아니라 1리터 차이도 아니고 2.6리터가 크면 딱 봐도 확연히 커야 되잖아.
안 커.
근데 확연히 안 크잖아.
우리 게 더 커.
다른 거 아니야?
제 예상이 빗나갔습니다.
우리 없어 저기에.
아까 10 얼마에서 20만원 쓴다고 그랬는데 27만원 썼네. 뭐 산 게 없는데 이렇게 비싸. 어? 술도 오늘 요즘에 많이 안 샀는데. 아, 런던 드라이진까지 딱 하면 딱 30만원 썼는데 그거 내가 깜빡 안 샀어요. 그 술까지 딱 30만원 채웠네. 아, 큰일 났네요. 지금 이제 코스트코에서도 봄 시즌으로 아마 캠핑 용품들이 슬슬 나올 겁니다. 제가 거기서 사고 싶은 스피어 돔이 있어요. 1년에 한 번씩 딱 나오거든요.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나오는 스피어 돔 하나 사려고 지금 준비 중인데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번 주 말고 다음 주쯤에는 한번 가서 같이 한번. 그래도 좀 양은 적네요. 제대로 된 캠핑용품은 이마트에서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아직 다는 안 나온 것 같고.